안녕하세요. 네. 정서 이해부터 이제 오늘 시작해가지고, 이거 저 발달 끝까지 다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사 주차 문제, 오늘, 오늘, 오, 사, 오 주차 문제가 이제, 어, 나갈 거니까 문제도 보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암기장 전체적으로 한번 쭉 훑어보고 이렇게 할 거예요. 근데 이게 이제, 어, 사실은 이제 사회관계 영역에서 나오는 그런 문제들인데, 어, 전체적으로 이제 리뷰를 쭉 하고, 사회관계 영역에서는 훨씬 자세하게 볼 거예요. 그래서 뭐 단계 외우고 이런 건 지금은 할 필요는 없어요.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할 거고, 어, 이제 각 개념들이 어떤 건지 그런 것만 좀 이해를 해두시고, 진짜 본론은 나중에 이제 사회관계 영역 할 때 단계하고 이런 거 자세하게 이제 공부를 할 거고, 그리고 오늘 오전에 유아교육개론 공부하면 이제, 어, 오후, 오후 타임에는, 어, 이제 서답식 유아교육개론, 이제 오늘 또 문제풀이 개강하는 날이잖아요. 어, 서답식 유아교육개론 공부를 할 건데, 어, 지금 저희가 오월 달까지 푸는 모든 문제는 오월 이후에 다시 그대로 다 반복합니다. 그래서 오월 이후에 이제, 어, 왜냐하면 지금 문제를 푸실 때는 알고 푸는 건 아니잖아요. 그쵸? 모르고 그냥 막 푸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저희는 그 커리큘럼도 그렇고 모든 공부가 어떻게 되어 있냐 하면은 밑그림, 처음에 밑그림, 그 다음에 한번 색칠하고 또 색칠하고 또 색칠해서 나중에 막 그 경계선까지 쫙 나타나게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하시게 그렇게 해놨어요. 그래서, 어, 지금 타임에, 지금 시기에 중요한 거는 쫙 끝까지, 어, 이렇게 가보는 거예요. 자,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어, 자꾸 이렇게 멈추고 공부하고 멈추고 공부하고 그렇게 하시는 건 좀 손해고요. 쭉 가보시는 게 나, 나아요. 제가, 어, 공부가 어떻게 진행된다는 걸 너무 잘 알기 때문에, 그리고 선생님들을, 선생님들을 위해서, 선생님들이 혼자 막 이렇게 막 맨땅에 헤딩, 그렇게 하시는 거를 제가 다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 저는 강의도 막, 어, 많지만, 강의를 또 한 강의 안에서 강의도 또 굉장히 꼼꼼하게 많이 해드리고 있고, 자료도 많이 드리고 있고, 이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선생님의 노고를 덜어드리기 위해서 제가 다 해드리는 거예요. 정리도 해드리고, 문제도 풀어드리고, 반복해드리고, 다 해드리고 있는데, 어, 선생님들께서 또 이렇게 멈추고 또 하고 멈추고 또 하고 그럴 필요가 전혀 없는 거예요. 제가 다 반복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외우는 게 쉬워지는 시점은 어떤 시점이냐 하면 조금 알 때, 용어도 조금 익숙해지고 지금 뭐 이제 여러 가지가 조금 머리에 그려질 때 외우는 게 쉬워지는 거지, 완전히 지금처럼 새로운 그런 단계에서 막 다 외우려고 그러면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자, 그래서 어, 지금은 막 인위적으로 막 외우려고 할 필요는 없고, 어, 외울 거는 현재, 아, 지금 강의 하, 들으시면서 외울 거는 암기장밖에 없어요. 그죠? 그러니까 암기장을 반복해도 그것도 막 억지로 막, 막 빡빡이 이렇게 <laughs> 어, 그렇게 깜지하면서 외우고 그렇게 하시지 마시고 그냥 계속 반복 회독을 하면서 익숙해질 때까지 얼른 십 회독을 빨리 돌리세요. 아, 그러면은 이제 암기가 좀 쉬워질 거예요. 자, 그리고 어, 이제부터는 이제 문제도 쫙 촘촘히 풀어나가는데, 오늘 유아교육개론, 어, 서답식 유아교육개론 어, 개강하면은 문제를 이제 지금 푸는 문제는 나, 나중에 다 반복할 거지만 지금은 문제를 읽고 문제를 이해하고 답을 쓰는 방법을 자세하게 알려드릴 거예요. 삼월부터 한 오월까지는 어, 그 문제를 읽고 어, 이해하고 답을 쓰고 이런 걸 알려드릴 건데, 어, 선생님들하고 지금 뭐 개인 지도도 계속 진행 중이고 특별히 구정 기간 동안에는 많은 선생님들을 개인 지도를 어, 만났어요. 개인 지도로. 그래서 어, 이제 답안지도 많이 받아보고 이렇게 했지만 선생님들의 답안지의 가장 큰 문제점은 어, 이제 아직은 이제 그런 게 안 나타날 수도 있어요. 잘 모르시니까, 그렇죠? 근데 이제 어느 정도 알 때 답을 쓰기 시작할 때의 문제점은 뭐냐 하면 어, 많은 선생님들이 어, 문제를 읽고 문, 내가 아는 단어가 나오잖아요. 개념. 그런 게 나오면 그냥 내가 아는 걸 막 써요. 근데 그게 어, 감점의 큰 요인이죠. 내가 아는 거를 쓰는 게 아니고 묻는 말에 답을 쓰셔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단어만 딱 나오면 앞도 뒤도 안 들어보고 내가 아는 걸 막 쓰시는 거예요. 어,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지금 문제는 수준이 높아요. 이천이십오 유아임용에서도 보셔서 아시겠지만은 수준이 매우 높습니다. 어, 제가 드리는 문제 정도는 푸셔야 돼요. 그래서 어, 지금 문제는 사실상 그렇게 어려운 거는 아니에요. 물론 작년보다는 난이도를 조금씩 높여가고 있는데, 왜냐? 시험 문제의 난이도가 높아졌기 때문에 저도 난이도를 높여드리고 있어요. 어, 제 커리큘럼을 따라오려면 헉헉대면서 따라오셔야 될 겁니다. 왜냐? 제가 왜 그렇게 구성을 할까요? 진짜 시험이 그 정도는 해야 붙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선생님들한테 뭐 인기에 영합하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어, 뭐 쉽게 쉽게 해드리면은 아, 막 효과가 있는 것처럼 느끼겠죠, 선생님들이. 근데 그렇게 해서는 못 붙어요. 자, 그래서 선생님들 제 커리큘럼을 따라오려면 헉헉대면서 따라오셔야 될 겁니다. 하지만 제가 선생님들의 그런 어, 그 아픔이나 <laughs> 노고를 잘 알기 때문에 저절로 외워지고 저절로 이해되는 커리큘럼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냥 쭉 따라오세요. 하지만 제가 이제 그 처음에 좀 따라오시기 어려울 수도 있어요. 막 처음부터 막 봐주는 게 아니니까 저는 막 땡기니까 어, 이 정도는 하셔야 되는 거예요. 단 강의만 정신 차려서 잘 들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한 주 지나면 강의 훅 올라와 있고 훅 올라와 있고 막 이런 거예요. 꼼꼼하게 해드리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어떤 때는 꼼꼼하게 해드리고 어떤 때는 또 이제 빨리 지나갈 때도 있고 그런데 지금 어떤 뭘 빨리 지나가냐? 지금 문제 설명을 너무 자세하게는 못하는 문제들도 있어요. 근데 어, 풀었던 문제를 또 풀고 또 풀고 막 반복이 되기 때문에 선생님들께서 어, 나중에 다시 찾아볼 일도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지금 아, 저런 게 있구나라는 걸 아는 것만 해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지금 그래서 유아교육개론 오늘은 발달 끝까지 보고 암기장으로 다시 한번 반복을 발달 전체를 한 다음에 오후 타임에는 서답식 유아교육개론 자세하게 설명하면서 문제를 풀 겁니다. 자, 그리고 어, 이제 삼월 첫 주 되면은 벌써 이제 유아교육개론 백 제 개강을 하고, 그 다음에 어, 서답식 답안 작성의 기초, 요 반도 개강이 됩니다. 근데 이제 그 반들에서는 어떻게 진행이 되냐면 역시 문제 푸는 방법, 문제 읽는 방법 굉장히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나중에는 오후, 오월 이후에는 그렇게 자세히 설명할 시간이 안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어, 지금 오월 이전에 개강하는 문풀반은 어, 정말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올해는 유아교육개론도 문제 완전히 다 바꿀 거예요. 그리고 책으로 출판은 하지 않겠습니다. 유아교육개론 백 제, 유아교육과정 이백 제도 책으로 출판해서 판매하지는 않을 겁니다. 수강생 선생님들께 철저하게 제가 설명과 함께 문제가 나갈 때 의미가 있는 것이지 그냥 자료만 봐서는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어, 의미 없는 그 문제집을 이렇게 판매하는 것은 별로 의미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제 설명과 함께 어, 대학교 수준이 출제한 퀄리티 높은 문제를 자세하게 볼 수 있게 그렇게 해드릴 거고요. 어, 유아교육개론 백 제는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냐 하면은 삼 일 연속으로 쫙 진행합니다. 삼 일 연속으로 진행을 해서 삼 일이면 그냥 백 제 끝나게 그렇게 진행을 하고요. 그 다음에 유아교육과정 이백, 아, 유아교육개론 백 제도 그렇고 서답식 유아교육개론은 그것도 역시 삼월에 개강하는데 개강론이 다 들어있습니다. 그 강의 역시 사 일 동안 연속으로 쫙 진행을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어, 그냥 맘 먹고 한 삼, 사 일 공부하는 거는 어렵지 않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연속으로 쫙 진행을 할 거예요. 어, 직인강 동시에 이제 수업을 하는데 그건 토요일이 아니고 평일 수업입니다. 그래서 어, 인강으로 이제 들으셔도 되고 직강에 시간이, 낮 시간에 시간이 되시는 분은 오셔서 이제 들으셔도 됩니다. 자, 그래서 삼 일 동안 연속으로 유아교육개론 백 제 딱 끝나고요. 그 다음에 사 일 동안 연속 딱 해갖고 서답식 답안 작성의 기초, 개강론, 어, 문풀 기초를 싹 끝내겠습니다. 삼월, 삼월이면 다 끝납니다, 저희는. 자, 그렇게 해가지고, 어, 자세하게 설명할 거예요. 정말 자세하게 설명할 겁니다.
저희가 사실은 이제 합격생 선생님들, 올해도 이제 이천이십오 유아임용에서도 합격한 선생님들하고 제가 이제 대화한 거 이런 것도 유튜브에다가 학원에서 많이 올려주셨어요. 어, 대화한 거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하루에 문제를 백 문제에서 삼백 문제가량 푸셨어요. 가을에. 그렇죠? 자, 그래서 제가, 아, 유아교육개론 백제 이런 거는 하루에 끝날 수 있는데, 막 제가 이제 어제도 개인지도 하면서 선생님하고 막 얘기를 했어요. 선생님들하고 저에 대해서 좀 잘 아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하고 얘기했더니, 교수님, 지금 가을이 아닙니다. <laughs> 저한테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하루에 뭐 쫙 끝내는 것도 사실상 가능하긴 한데, 생각해보니까 지금 가을이 아니기 때문에 이제 진도를 조금 이제 속도를 낮추는 거지만 선생님들 입장에서는 허걱대면서 따라와야 될 수도 있어요. 삼 일에 딱 끝냅니다. 왜 삼 일일까요, 백제가? 한 주에 오십 문제씩 풀어요. 한, 한 주에 오십 문제씩 풀고 마지막 주는 실전 모의고사이기 때문에 백제를 삼 주 동안, 아, 삼 회 동안 푸는 거예요. 삼 주가 아니라 삼 일 연속으로. 만약에 오 일날 개강했으면 오, 육, 칠 일 이렇게 삼 일 동안 딱 끝나는 거예요. 자, 백제 삼월 달에 시작되고 백제는 그 다음에 서답식 답안 작성의 기초도 삼월 달에 시작하는데 그건 나흘 동안 딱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문풀을 저희는 처음부터 하는 거예요. 어, 내용을 이해하고, 내용은 보통 수험가에서는 이해를 안 하죠. 내용을 이해 안 하고 그냥 무작정 암기하는 거예요. 개념 물어보면 하나도 몰라요. 하나도 몰라. 개념 뭐 심지어 뭐 음운인식, 그 음운인식 뭐 이런 것도 모르고, 그 우리 사상, 유아교육개론 사상에 나오는 뭐 사상가들이 얘기했던 단어들 하나도 모릅니다. 실제 문제 수준은 너무 이해를 해야 되게 나오는데 뭐, 뭐 사상가들이 이야기하는 거 아무것도 몰라요. 용어들을 아무것도 모릅니다. 예, 진짜 용어들을 모르시더라고요. 어, 뭐, 그, 심지어는 소크라테스의 산파술 이런 것들도 저한테 처음 들어봤대요. 산파술이 뭔지를 모르시는 거예요. N수생 선생님이. N수 계속 하신 분들도 산파술이 뭔 뜻인지 몰라가지고 저랑 개인적으로 만나서 산파가 그 산파였어요. 산파는 그 애기 낳는 거 도와주는 그 산파를 얘기하는 거예요. 산파술이 뭔지도 모르는 거예요. 그, 그러면 이제 문제를 못 푸는 거예요. 자, 그리고 우리가 그 유아교육 과정, 어, 의사소통 영역에서 예를 들면 음운인식 이런 건 너무 기본적인 거잖아요. 음운인식, 음운인식이라는 게 음운, 음운 뜻은 알겠지. 음소, 음절, 낱말 요건 알겠죠. 근데 음운을 인식한다는 게 무슨 뜻인지를 모르는 거예요. 무작정 외웠으니까. 그죠? 여기서 음운, 음운을 인식한다는 것은 서양의 어, 영어를 배울 때 파닉스를 배우는 것처럼 발음에 대해서 인식하는 거예요. 그 음소, 각각의 음소, 음가들이 갖고 있는 발음을 인식하는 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 자모가 조합됐을 때 읽을 수 있는 원리인데 그거를 파닉스와 함께 글자를 보고 인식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인데 음운인식이 뭔 뜻인지도 모르고 막 외우는 거예요. 어떻게 외우냐? 기출 중심으로 답을 외우는 거죠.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자, 지금은 어, 적어도 이지선 유아임용에서 드리는 문제 정도는 풀어야 답을 쓰실 수가 있는 그 정도 수준의 문제가 출제되고 있습니다. 어, 확인이 필요하시다면 이천이십오 유아임용 기출문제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그 술렁술렁 이해해서 풀 수 있는 그런 문제들이 아닙니다. 무작정 뜻도 모르고 암기해서 풀 수 있는 문제는 결코 아닙니다. 적어도 어, 특별히 이제 이 사회관계 영역 같은 경우에는 단어, 선생님들이 이 단어 뜻을 몰라요, 잘. 사회관계 영역. 특히 이제 유아 정서 발달 이런 부분들이 나올 때는 단어 뜻 자체를 잘 몰라요. 조망 수용 능력 이런 것들도 사실은 잘 모르시더라고요. 조망 수용이라는 게 무엇인지 어, 잘 모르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어, 지금은 이제 발달 시간이지만 유아의 발달에 대해서 용어 중심으로 이렇게 좀 예를 들어서 설명해 주니까 사실 유아교육개론에 나오는 이 사회 파트는 조금 편하게 들으셔도 괜찮습니다. 어, 세세한 그 발달 단계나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어, 이제 강론 때 공부를 하실 거고, 어, 발달 단계도 우리가 이제 뭐 외울 게 굉장히 많지만 발달 단계도 명칭만 외워서는 의미가 없는 거예요. 작년 문제를 보셨다면은 그게 용어만 외우는 문제가 절대 안 나와요. 유아가 했던 행동들, 유아가 하는 행동들 사례가 쭉 나오고 이게 어, 누구의 무슨 이론에 무슨 단계에 해당하는지 뭐 연, 사례하고 연결해서 설명하게 나오기 때문에 명칭만 외웠는데 사례를 보니까 아예 몰라. 그런 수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어, 이제 선생님들께서 답을 쓰실 수 있는 시간 이 분 삼십 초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칠십 분 동안 문제를 풀잖아요. 교육과정 A, 교육과정 B 다 칠십 분 동안 문제를 푸는데 한 문제에 할애할 수 있는 시간은 이 분 삼십 초입니다. 어떻게 계산했냐? 칠십 분 나누기 우리가 전체 몇 문제냐 하면은 총 여덟 문제예요. 여덟 문제인데 한 문제당 세, 세 가지의 문제가 들어있거든요. 소문항. 그러면 삼, 팔이 이십사, 스물네 문제를 칠십 분 안에 푸는 거예요. 자, 한번 계산을 해보시면은 한 삼, 이 분 삼십 초 정도 안에 한 문제의 답을 쓰시지 않으면 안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분 삼십 초가 지금 이제 한 문제 읽고, 어, 시험지에다가 이렇게 초안해가지고 답안지 한 문제씩 옮긴다고 봤을 때, 물론, 어, 답을 쓰시는 방식은 다를 수 있지만 이제 시간에 대한 그런 인식을 해야 되니까 그렇게 계산을 해보면 한 문제를 읽고 그 다음에 시험지에다가 초안을 해가지고 답안지에 옮겨서 한 문제 마침표 땅 찍는 데까지 소요되는 시간은 이 분 삼십 초입니다. 자, 이 분 삼십 초 동안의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철저한 이해와, 근데 문제 수준을 이해를 해야 되잖아요. 철저한 이해와 암기와 문제 숙달이 필요합니다. 그 자리에서 막 조합을 해가지고 창의적으로 생각하려고 하면은 이미 합격을 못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한 문제 풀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 분 술렁 가요. 오 분에 한 문제 풀어도 빨리 푼 거죠, 사실. 그런데 오 분 동안에 만약에 한 두세 문제를 풀었다. 그러면 끝에 어, 팔 번 문항 이런 거는 아예 못 보고 그냥 내는 거예요.
자, 그렇게 되는 거기 때문에 어, 시험장에 들어가서는 문제를 딱 읽고 캐치를 딱 해서 답 탁 쓰고 끝내고 이렇게 하셔야 돼요. 한 문제당 이 분 삼십 초로 이렇게 풀어서 일 번부터 팔 번 마지막 문제까지 푸신다면 전체를 한번 간단하게 훑어볼 시간은 나올 겁니다. 자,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결국은 시간 싸움이에요, 나중에는. 자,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처음부터 문제를 연습하시는 것밖에 길이 없어요. 지금 안 풀리는 문제가 팔월 이후에 갑자기 풀릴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니에요. 선생님들 시간, 타이머를 되돌려서 생각을 해보시면 우리가 초등학교 때부터 어떻게 공부했죠? 내용을 이해를 했어요. 그리고 어, 대충 이제 개요를 파악하면서 암기하고 문제 푸는 거를 매 시간 했던 거를 기억하실 겁니다. 자, 그런데 갑자기 선생님들의 머리가 좋아지셨습니까? 아니면 갑자기 이 내용이 너무 쉬워졌어요? 아니잖아요. 자, 그런데 나중으로 문제 푸는 거를 미루는 것은 나의 현실과 직면하기 싫은 거예요. 어, 직면을 해야 시험을 붙지 시간이 막 남아서 공부하는 거 아니잖아요. 자, 그래서 저희는 처음부터 공부를 했지만 이제부터 문제 푸는 걸 처음부터 공부를 했지만 이제부터는 본격적으로 문풀반을 개강을 해요. 그래서 같이 문제를 풀어나갈 겁니다. 안 될 때도 푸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연습을 해야 오, 저하고 이런 식으로 막 문제 푸는 연습을 하면은 오월부터는 어느 정도 쓰, 써지기 시작할 겁니다. 오월부터 어느 정도 써줘야 팔월 이후에 본격적인 문제를 푸는 거지 팔월에 시작하면 늦습니다. 자, 그래서 어, 선생님들께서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것은 자, 오늘 오후에는 이제 문풀반 개강을 하는데 잘 안 되실 거예요. 지금 그리고 우리가 수업 시간에도 문제를 많이 풀지만 당연히 잘 안 되실 겁니다. 더구나 제가 드리는 문제는 그렇게 막 수준 낮은 암기식 문제가 아니에요. 실제 시험 수준에 맞춘 문제를 처음부터 연습을 하기 때문에 쉽지 않으실 겁니다. 그러나 지금 푸는 문제는 오월 이후에 다시 다 반복해요. 저희는 처음에 밑그림 그리고 어, 수채화 그리는 것처럼 그 다음에 옅은 색칠, 그 다음에 완전히 윤곽, 진한 색칠, 어, 경계선까지 완성되는 것이 점점 점점 되는 것이 어느 날 갑자기 팍 되는 게 아니에요. 용어도 모르는데 어떻게 외우고 문제를 풉니까? 그런데 무조건 처음부터 해봐야 돼요. 왜냐하면 한 문제당 이 분 삼십 초를 숙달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그런 공부가 필요합니다. 자, 선생님들 생각보다 공부를 많이 하셔야 돼요. 생각보다 공부를 많이 하셔야 합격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공부를 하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공부를 하는 사람들은 다 붙어요. 생각해보세요. 나도 작년에 공부 안 했어. 그렇게 생각 아실 거예요. 그렇죠? 다들 공부를 안 해요. 공부를 안 하고 시험이 어렵다고만 합니다. 그러나 공부를 열심히 하는 사람들은 붙어요. 그렇지만 생각보다 공부를 열심히 해야 돼요. 이 정도 하면 되겠지, 대충 하면 되겠지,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생각보다 많이 해야 돼요.
자, 선생님들 한국사 시험도 이제, 어, 얼마 안 남았는데 한국사를 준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이미 붙은 분들도 계시지만 한국사 커트라인이 육십 점이지만 시험장에 들어가서 문제를 풀어봤을 때 거의 다 맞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해야 육십 점이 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선생님들 우리 커트라인은 팔십 점이 넘습니다. 거의. 어, 그 이천이십오는 문제가 어려웠기 때문에 칠십 점대였어요. 그 정도를 맞으려면 거의 다 맞았다는 생각이 들어야 겨우 커트라인에 걸릴 겁니다. 자, 그래서 그리고 문제 수준은 상당히 사고형이에요. 어, 그렇게 막 암기형으로 문제가 전혀 나오지 않습니다. 이천이십오 유아임용 기출문제를 한번 보시면, 어, 아마 아, 이, 이 정도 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실 거예요. 저희 출제 수준, 저희가 드리는 문제는 전부 다 백 퍼센트 대학 교수진들이 낸 문제이기 때문에 대학 교수진들은 생각이 좀 복잡해요. 그래서 대학 교수진들이 낸 문제이기 때문에 사고형 문제이고요. 그리고 저희 긴 지문, 그 지문을 한 문제당 이 분 삼십 초에 풀어내실 수 있게 철저하게 저희는 일월부터 훈련해왔고 시간이 지날수록 더 강도 높게 제가 트레이닝 시켜드리겠습니다. 합격하실 의지가 있다면 그 정도는 하셔야 돼요. 합격하실 의지가 있는 모든 분들은 반드시 합격하실 수 있게 그렇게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야기하다 보니까 이야기가 좀 길어졌는데 잠시, 아, 요 내용은, 어, 이제 강의 앞부분에 그냥 이제 공부 방법론으로 빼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강, 고, 공부하려고 영상을 딱 틀었는데, 인강 선생님들 영상을 딱 틀었는데 갑자기 딴 얘기가 너무 길어지면 이게 이제 좀 시, 시간 계획에 차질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요거, 여기까지는 인강에도 이제 공부 방법으로 올리고 그 다음 교시부터 수업을 진행하는 걸로 그렇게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쉬었다가 계속해서 수업 우리 여기 정서 이해부터 수업하도록 하겠습니다.